축구협회, 유월로 연기 요청한 베트남과 삼월에 하기로 최종 합의. 서울연합뉴스 이동칠 기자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과 박항서 감독이 지휘하는 베트남 대표팀의 맞대결이 예정대로 삼월 이십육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팔 일 베트남 축구협회가 삼월 이십육일은 A대표팀과 이십삼 세 이하 유이십삼 대표팀 일정이 겹치기 때문에 유월로 친선 경기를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지만 협의 끝에 삼월 개최를 확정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벤투호와 박항서호의 맞대결은 예정대로 삼월 이십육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다. 앞서 정몽규 축구협회장 겸 동아시아 축구연맹 이에프 회장과 티에프 삼 에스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회장 권한대행은 지난해 십이월 이천십칠 년 이에프 챔피언십 이원 챔피언십 우승팀인 한국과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인 베트남 간 친선 경기 개최를 약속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단판 대결로 치러지는 이 경기의 공식 명칭은 이천십구 에이에프에프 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다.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이 A대표팀과 유이십삼 대표팀 사령탑을 겸하고 있어 일정이 겹치지 않는 유월을 선호했다. 하지만 축구협회도 벤투호가 유월 삼일부터 십일일까지 국제축구연맹 피파의 A매치 국가대표팀 간 경기 기간에 다른 일정이 예정돼 있어 조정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전달해 종전 삼월 개최안을 확정했다. 엠스플뉴스 흥미로운 단판 승부 매치가 성사됐다. 대한민국과 동남아시아 월드컵 스즈키컵을 제패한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 격돌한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겸 동아시아 축구연맹 이에프 회장과 케이에프 삼 에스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회장 권한대행은 십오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이천십칠 년 이에프 챔피언십 이원 챔피언십 우승팀인 한국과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이 내년 삼월 이십육일 경기를 치르기로 합의했다. 이로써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A매치 기간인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원정으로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과 단판 대결을 펼친다. 상대는 베트남이다. 스즈키컵 우승팀은 같은 날 저녁 베트남으로 최종 결정됐다. 이에 따라 대한민국과 베트남의 흥미로운 맞대결이 열리게 됐다. 경기는 스즈키컵 우승팀 국가에서 단판 승부로 치러지고 경기 명칭은 이천십구 에이에프에프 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로 정해졌다. 에이에프에프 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는 지난해 두 연맹이 체결한 업무협약을 바탕으로 두 지역의 축구 발전과 협력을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협약에 따라 양연맹의 대회 우승팀 간 경기는 향후에도 이 년마다 지역을 번갈아가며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이원 챔피언십이 이천십구 년 한국에서 열리고 스즈키컵이 이천이십 년에 개최됨에 따라 두 번째 에이에프에프 이에프 챔피언 트로피는 이천이십일 년에 열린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과 쌀딩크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이천십구 년 삼월에 격돌한다. 대한축구협회는 이십삼 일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한국과 베트남의 친선전 일정을 공개했다. 한국과 베트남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경기를 치른다.
이번 경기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겸 동아시아 축구연맹 이에프 회장과 케이에프 삼 에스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회장 권한대행이 지난 십오일 하노이에서 이천십칠 년 이에프 챔피언십 이원 챔피언십 우승팀인 한국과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인 베트남이 친선전을 치르기로 합의한 데 따른 것이다. 경기는 하노이에서 단판 대결로 치러지며 경기 명칭은 이천십구 에이에프에프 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로 결정됐다. 십 년 만에 동남아 축구 최강자 자리에 오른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이 내년 삼월 이십육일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과 맞붙게 됐다. 히딩크 감독과 함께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팀 코치를 역임하기도 했던 박항서 베트남 대표팀 감독이 이번에도 매직을 통해 한국전을 승리로 이끌지 주목되고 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겸 동아시아 축구연맹 이에프 회장과 케이에프 삼 에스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회장 권한대행은 십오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이천십칠 년 이에프 챔피언십 이원 챔피언십 우승팀인 한국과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이 내년 삼월 이십육일 경기를 치르기로 합의했다. 이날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한국 시각 열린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경기에서 베트남이 말레이시아와의 경기에서 일 영으로 우승컵을 거머쥬에 따라 벤투호와 박항서호의 승부를 실제로 볼 수 있게 됐다. 벤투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은 A매치 기간인 내년 삼월 이십육일 원정으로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과 단판 대결을 펼칠 예정이다. 경기는 스즈키컵 우승팀 국가인 베트남에서 치러진다. 경기 명칭은 이천십구 에이에프에프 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로 정해졌다. 베트남호는 박 감독이 부임한 후 육 승 삼 무로 A매치 무패 행진을 이어갔다. 이번 결승 이 차전 이후 베트남은 박 감독 부임 이전 기록을 더해 A매치 열여섯 경기 무패 세계 신기록도 작성했다.
박항서 감독은 이날 경기 전에는 문을 걸어 잠그고 두문불출한 채 전술책을 마련하는 등 철저한 준비를 다지기도 했다. 과연 내년 삼월 이십육일 열리게 될 에이에프에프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는 누가 들어 올리게 될까? 박항서 감독은 지난 시월 한국에 입국했을 당시 벤투호와 한국 선수들에 대해 감독이 바뀌어서 그런지 동기부여가 됐다는 느낌을 받았다. 한국은 항상 강팀이다. 새로운 외국 감독이 선수들과 노력해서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일 것이다. 벤투 감독은 선수 시절부터 훌륭한 감독이라 좋은 팀을 만들 것이라고 평가하기도 했다. 한편 이번 경기는 지난해 에이에프에프이에프 두 연맹이 체결한 업무협약을 바탕으로 두 지역의 축구 발전과 협력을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협약에 따라 양연맹의 대회 우승팀 간 경기는 향후에도 이 년마다 지역을 번갈아 오가며 지속해서 개최될 예정이다. 이원 챔피언십이 이천십구 년 한국에서 열리고 스즈키컵이 이천이십 년에 개최됨에 따라 두 번째 에이에프에프이에프 챔피언 트로피는 이천이십일 년에 치러지게 된다. 서울 뉴시스 박지혁 기자. 박항서 오십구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 동남아 축구 국가대항전인 스즈키컵에서 우승하면서 내년 삼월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과 A매치 평가전을 갖게 됐다. 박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십오일 한국 시간 베트남 하노이의 마이딘 스타디움에서 열린 말레이시아와의 이천십팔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결승 이 차전에서 이 영으로 승리했다. 지난 십일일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원정 일 차전에서 이 이로 비겼던 베트남은 최종 전적 일 승 일 무 일 이 차전 합계 삼 위로 우위를 점하면서 이천팔 년 이후 십 년 만에 정상을 탈환했다.
앞서 대한축구협회는 벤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내년 삼월 A매치 기간에 스즈키컵 우승팀과 맞대결을 펼친다고 전했다. 동아시아 축구연맹 이에프과 동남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이 지난해 동아시아연맹컵 이원 챔피언십 우승팀인 한국과 올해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팀이 내년 삼월 이십육일 경기를 갖기로 사전에 합의했다. 이날 우승으로 베트남이 벤투호의 스파링 상대로 정해진 것이다. 협회 관계자는 처음 개최되는 이번 경기는 지난해 양연맹이 체결한 업무 협약을 바탕으로 두 지역의 축구 발전과 협력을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설명했다. 경기는 베트남에서 열릴 예정이다. 명칭은 이천십구 에이에프에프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다. 두 연맹의 대회 우승팀의 경기는 향후에도 이 년마다 지역을 번갈아가며 지속적으로 개최될 예정이다. 동아시아 축구연맹 회장을 겸하고 있는 정몽규 대한축구협 회장은 에이에프에프이에프 챔피언스 트로피 경기 개최에 합의하게 돼 기쁘다. 두 연맹의 우호 관계가 국제축구연맹 피파에 소속된 각 지역연맹 중 가장 성공적인 모범 사례가 될 것이라 확신한다고 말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